네, 안녕하세요. YM고전읽기입니다. 연휴 잘 보내셨나요? 고생들을 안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지금 사실 연휴인데요. 연휴 내내 수업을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4일째인데요. 고3과 재수생이 있기 때문에 막판 스퍼트를 올릴 수 있는 태움의 시간입니다. 학생들한테는 인생이 걸린 일이고 저도 거기 참전하고 있고 매년 연휴를 이렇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학생들이 지금 시험기간 혹은 수행평가 기간인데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좀 많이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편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고전읽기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YM 고전읽기라고 간판을 걸어놓고 고전읽기라는 거를 철학을 내세웠을 때 사람들이 다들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죠. 그게 먹힐까? 그게 될까? 이렇게 얘기했지만 제가 목동, 그 다음에 대치동 이런 데서 논술 강사를 하면서 영재 학생들 많이 가르치고 어릴 때부터 트레이닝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이런 고전을 읽습니다. 자주 안 알려줘서 그러는데요. 고전과 책 읽기를 되게 꾸준히 시키는데 뭐 토론을 많이 하고 이야기를 하고 이런 게 아니라 텍스트 분석을 꼼꼼하게 하고 작품의 줄거리 요약을 하는 것들을 어릴 때부터 많이 시킨다는 것을 제가 알았고 또 거기 관련된 강사로도 있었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한 연구는 굉장히 많습니다. 고전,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두가 알지만 아무도 안 읽은 책이다. 네, 이름만 알죠. 고전 양서 좋은 거 알죠. 근데 싫고 지루하고 또 벽돌책이고 두께가 만만찮고 부담스럽고 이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같이 읽기 때문에 그 재미와 그 의미를 파악하면서 읽는 건데요. 올리버 트위스트 우리가 그냥 재밌게 읽는 이런 책인데 이게 이렇게 두께가 1000페이지 되는 책들을 읽는데 사실 이걸 읽으면서 국어와 문학에 나오는 모든 개념 학습이 가능합니다. 시점이 여러 개 반복돼요. 고전은 장별로 뭐 예를 들어 다중 시점, 뭐 1인칭 관찰자, 주인공 이런 시점들 이런 거 다 국어 시험에 나오는 거고 그 시점의 효과가 이 작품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그런 것들 나오고요. 그리고 아이들의 심상, 또 직유와 은유법, 상징, 암시, 순행적 구조, 역순행적 구조 뭐 이런 여러 가지 구성의 형태들, 개념의 어떤 문학 개념의 모든 효과들 그런 것들이 고전 한 권에 굉장히 많이 녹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피소드 하나하나 배우면서도 그 에피소드 안에 어떻게 주제가 잠식돼 있고 인물의 성격이 뭐고 복잡한 인물의 관계가 뭔지를 분석하는데 고전만 한 게 없습니다. 일단 반복 텍스트고요. 그 다음에 주제를 향해 오밀조밀 모든 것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수렴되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알고 읽으면 아주 재밌습니다. 근데 지금 아니면 언제 읽으실 건가요? 이게 이제 궁금한 거죠. 우리 학생들이 지금은 너무 어려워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회피하면 어차피 중고등학생 되고 고등학교 되면 시간이 없고 그리고 대학을 가서 읽거나 이럴 텐데 대학도 이제 숙제를 통해 읽겠죠. 고전 좋다는 거 알면서 청소년기에 읽지 않으면 사실 읽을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사실 이거를 어머님들하고도 한번 읽고 싶어서 예전에 변신을 가지고 어머님들하고 수업을 이렇게 한번 열어봤어요. 제가 거의 무료로 수업을 진행해 드렸는데 막판까지 나오신 어머님은 한 명도 안 됐습니다.
네, 다 맨날 빠지시고 안 읽어오시고 똑같습니다. <laughs> 어머님들도 읽기 힘들어요. 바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고전 읽기는 사실 지금 읽지 않으면 어른 돼서도 안 읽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습관이 잘 들면 어른 돼서도 고전을 찾아요. 찾고 또 읽고 나 또 읽어볼래 이런 학생들도 있고 두 번씩 읽는 학생은 정말 좋은 겁니다. 그래서 고전 읽기를 읽다 보면 아이들이 두꺼운 책, 이런 책에 대한 거부감도 없고요. 아주 긴 분량의 텍스트를 자기가 맞짱 뜨는데 담대함이 생기죠. 난 읽어낼 수 있어. 이제 이걸 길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어떻게든 내가 읽어서 해석할 수 있어가 중요합니다. 요즘 TV에 나온 티처스 이런 프로그램 보면 사실 영어 그리고 수학 선생님이 나오는데 저는 거기에 국어 선생님이 안 나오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국어는 뭐 왕도가 없기 때문이죠. 뭐 조금 한다고 되는 게 아닌데 어쨌든 거기에 나오는 스타 강사들이 얘기하는 영어 또 수학의 처방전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영어 원서를 익혀라 이런 것도 있고요. 길게 지문을 꼼꼼하게 읽어라 이런 것도 있고요. 수학 문제 하나를 가지고 몇 시간 이상 고민해 봤느냐 이런 것도 얘기합니다. 한 문제를 가지고 해설을 보지 않고 끙끙 고민하는 거, 이게 공부라고 그 스타 강사들이 누누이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암기하고 문제집을 그냥 풀어서 스킬로 풀어보면 그 밑바닥이 그 강사가 하는 질문에 그냥 바로 드러나죠. 그래서 깊이 있게 읽는 것이 공부의 핵심입니다. 공부 머리를 길러주는 건 그럴 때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초, 중, 고 시간에 이 책 읽기에 투자하는 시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거기서도 뭐 하루에 두 문제만, 하루에 세 문제만 이렇게 얘기하듯이 무섭게 쌓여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두꺼운 책들 그리고 뭐 이런 두꺼운 이제 비문학서들 이런 걸 읽으면서 정보를 정리하고 요약하고 해석해보고 거기서 알게 되는 즐거움도 있고, 이것이 사실 교과서에서 그리고 수능에서 어떤 식으로 또 배경 지식이 활용되거나 또 문해력, 독해력으로 당연히 활용될 거고, 개념 공부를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개념을 무조건 공부해야 돼요. 수학이든 영어든 국어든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개념을 계속 훈련하고 이론적인 것들은 계속 이해하는데 고전이 좋은 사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고전, 예를 들어 올리버 트위스트 하나를 읽어도 제가 보기엔 시점을 다 이해할 수 있고 거기에 있는 인물의 상징과 가치관과 은유와 함축과 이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찰스 디킨스가 그렇게 썼겠죠. 또 비슷한 작품들이 두 도시 이야기 이런 거 읽으면 거기에 혁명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그런 것들의 요소들, 그 문학에 나오는 개념이 총망라돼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고전을 지금 읽어야 결국에는 지금 읽어낼 수 있어요. 아니면 나중에 읽은 일은 없습니다. 나중에 아이가 커서 그걸 자발적으로 읽고 그럴 시간은 없어요. 평생 독서를 하는 사람으로 만들려면 어렸을 때 이런 고전 양서를 충분히 읽고 글을 써봐야 됩니다. 반드시 글을 쓰는 것이 중요하고 소리내서 읽고 책에다 필기하고 필기한 키워드를 바탕으로 글을 쓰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하는 이 제가 주는 단어들을 가지고 자기가 직접 글을 써보고 개념을 만들어보고 개요를 스스로 짜보고 제목까지 적어보고 요즘 그렇게까지 수업을 하잖아요. 그런 활동들이 독해력, 문해력의 핵심적인 역량을 길러주는 수업입니다. 왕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꾸준히 하셔야 되고요. 온라인 수업에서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이론적으로 나왔을 때 이런 것들 온라인 수업 같은 거 예를 제가 하나 드려드리자면 시적 긴장감 뭐 이런 것들이 문제에 나와요. 그러면은 학생들이 이렇습니다. 선생님, 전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시를 읽으면서 긴장감을 느낀 적이 없어요. 그렇죠. 도대체 시적 긴장감이라는 게 뭐냐. 그랬을 때 뭐 호흡을 짧게 끊어서 읽는 뭐 삼음보인가 아니면 뭐 사음보인가에 따라서 시적 긴장감이 달라지고 이런 걸 배워야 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개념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에서 개념들도 배우고 또 책 읽으면서도 저희가 개념들 다 같이 수업하고 그 작품을 통해서 한 권을 통해서 10권, 20권을 읽은 효과를 내는 것이 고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안 읽으면 읽을 시간이 없고요. 고전 나중에 읽고 벽돌책 나중에 읽어야 돼, 시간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시간이 없어도 이것이 왕도입니다. 사실 올해도 아이들이 9월 모의고사를 끝냈는데 9월 모의고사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근데 이것 다 독해력이었고 국어였습니다. 학생들이 비문학의 하이데거, 사르트르 이런 게 엄청 나오는데 하이데거, 사르트르를 먼저 알고 푸는 게 아니라 독해를 통해서 그 내용을 숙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이런 과정들 제가 지금 고3과 재수생 계속 수업하면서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어려운 것들도 경제들 이런 것들 다 인과관계를 추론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고도의 독해 능력이 필요하고 제가 그래서 언제나 말씀드린 게 사탐이나 과탐도 아주 중요한 겁니다. 고전 읽기 하면서 사탐과 과학의 개념을 공부하는 것들은 아주 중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고전들 읽으면 사탐과 과탐의 개념이 다 나와요. 그 안에 다 녹여져 있어요. 그래서 통섭의 공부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고전 읽기 미루면 미룰수록 평생 읽을 일이 없고 평생 고전 한 권 안 읽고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고전을 어릴 때 많이 읽어보면 어른이 돼서도 그걸 찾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대학 가는데 무엇보다 이것이 지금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고3과 재수생을 오늘도 이렇게 연휴에 와서 가르치잖아요. 그 학생들에게 필요한 수업이 고전 읽기입니다. 그래서 시험 기간에 한두 번 빠지는 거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남은 기간은 정말 고전들 꼼꼼하게 읽어주시고 수업 빠지지 않게 보충도 좀 챙겨주시고 국어나 이런 건 문법 같은 거 특강으로 보충해주시고 저희가 통합사회 그다음에 사탐 특강에 대해서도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입 개편안에 따라 사회과학의 중요성은 분명히 커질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전 읽기 지금 안 읽으면 안 읽습니다. 그리고 제가 책자를 발행했는데요. 이 책자 안에 어른을 위한 부원장 선생님이 어머님들하고 같이 책을 읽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신청자가 없어서 매번 이게 안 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도 고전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휴 고생하셨고요. 이제 또 아이들 책 읽는 거 저는 열심히 또 고전 꼼꼼하게 텍스트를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 수 있게 지도하겠습니다. 어쨌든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 굉장히 무섭게 쌓일 거고요. 그리고 온라인 수업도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겁니다. 쌓이는 게 무섭습니다. 어쨌든 시험 기간에 빠지는 거에 대해서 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한 두 번 정도 빠지시면 한 번 정도는 시간을 잡아서 이 보강을 해달라 이렇게 해서 보강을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소설을 나가는 반은 그렇습니다. 비문학은 좀 정보 문제지만 소설 나가면 맥이 끊기기 때문에 그 한 번 보강을 꼭 시간을 내서 받도록 하시고요. 시간이 없다, 책 읽을 시간이 없다, 여기 와서 읽으면 됩니다. 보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안심하시고, 저희가 완역본만 지금 이제 나갈 상황이에요. 그래서 훨씬 더 읽는 기간이 길어질 건데 그 효과는 분명히 엄청납니다. 그래서 믿으시고 이걸 꾸준히 시키시는 게, 중3까지는 꽉 채워서 시키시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고요. 늦었다면 고등학교 때라도 좀 시작해서라도 독해력을 올려놓는 것이 앞으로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전 읽기, 지금 안 읽으면 언제 읽을까요? 고전 읽기 한 번은 인생에 있어서 도전해 볼 만한 중요한 학습입니다. 그래서 함께 읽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